네, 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 주식TV 테마주 적정주가 담당하고 있는 어윤학 연구원입니다. 3월이 밝았습니다. 3월 4일 첫 번째 거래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4시 36분, 네, 장이 끝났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이슈부터 좀 점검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이제 쭉 이어진 미국과 북한 간의 정상회담 관련된 이슈가 계속 나왔는데요. 볼턴이 일단 좀 긍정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우선 트럼프가 김정은한테 이제 빅딜과 관련한 어떤 핵 폐기 관련한 문서를 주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요구사항을 아마도 정리를 해서 줬겠죠. 그 다음에 하노이 회담이 이제 실패가 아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랑 시진핑 주석이 3월 말, 3월 27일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그때 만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미중 무역 협상은 최종적인 이제 단계에 들어섰다라고 하는 이 이슈로 미국이랑 중국 주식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양회, 중국 이제 그 공산당의 최고인민회의죠. 그러니까 중국 정부의 올해 어떤 개발 계획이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거를 논의하는 건데요. 일단 미중 무역 협상, 그 다음에 경기 회복 개선책 이런 거를 논의할 예정이다라고 하는 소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미세먼지, 참 최근에 아마도 이제 중국발 미세먼지로 추정이 되는데 내일이 지금 최고치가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근데 참 이게 애매한 게요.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그래요. 아니 이거 왜 중국에서 뻔히 넘어오는 걸 아는데 중국에다가 아무 소리 못하냐. 근데 지금 그 원인을 지금 파악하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좀 되게 답답했는데 어찌됐건 그 원인을 밝히고 그 다음에 그 원인이 만약에 중국에서 있는지 아니면은 우리나라에서 유발이 됐는지 이런 결과가 나오면은 그에 따라서 어떠한 또 액션이 나올 것 같고요. 어찌됐건 주식시장은 오늘도 이제 테마주 점검을 할 거지만 이 미세먼지 관련한 그리고 황사 관련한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강하게 또 드라이브를 지금 걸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고요. 반도체 수출 비중이 19개월 만에 최저치다. 글로벌 시장의 성장이 이제 둔화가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런 지금 조짐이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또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대표적인데 또 언제 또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또 다시 또 이제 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립유치원, 저도 이제 조카가 어린이집이랑 사립유치원 둘 다 다니고 있는데 참 답이 없더라고요. 어찌됐건 지금 이것도 그냥 주식시장에는 아직까지는 영향을 주는 테마주는 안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황사 발생 빈도, 엄밀히 말하면 이제 몽고에서 넘어오는 황사 발생 빈도가 전년 대비 소폭 증가 전망이 있다. 결국 이건 이제 계절풍의 영향입니다. 중국이랑 이제 몽고에서 우리 쪽으로 이제 바람이 불기 때문에 불어오면서 이제 황사 그리고 미세먼지 그리고 중국의 이 산둥반도 쪽에 화력발전소 그리고 이제 소각장 굉장히 지금 많이 건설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런 영향들 있다라고 하는 거. 자, 그러면 이제 테마주 예상을 하신 것처럼 좀 역시나 황사 그리고 오늘 그 정부에서 이제 분자 진단하고 이제 어떤 그런 바이오 쪽에 정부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분자 진단이랑 이제 이 신종플루는 아니고 이제 바이오 관련된 제약도 아니에요. 그런 쪽의 종목들이 오늘 움직임을 보였고요. 근데 역시나 대장주는 황사와 미세먼지, 결국 이제 황사 관련된 종목이 오늘의 대장주로 나타났습니다. 황사 관련된 주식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봄이 되면 그리고 봄이 오면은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역시나 주가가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을 때 우리가 한번 접근을 해보자 라고 하는 거, 역시나 나왔습니다. 웰크론 같은 경우는 마스크, 안국약품은 그 점안액, 인공 눈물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위닉스 같은 경우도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성창오토텍 필터, 코웨이도 공기청정기, 이런 종목들 움직임은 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은요, 적정 주가는 큰 의미는 없어요. 지금 3월 4일 오늘 날짜로 참고로 전 종목의 적정 주가가 또 갱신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보여드리면요.
오른쪽에 이제 보시면요, 이렇게 쭉 내렸을 때 신규 갱신 종목 해가지고 지금 이제 3월 4일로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3월 4일 오늘 이 종목들이 다 갱신이 됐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종목 이제 지금도 무료로 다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검색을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찌됐건 지금 굉장히 핫한 게 황사하고 미세먼지는 테마가 핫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분자 진단, 사실 지난주부터 바이오 제약 쪽으로 계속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셀트리온 계열사가 크게 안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다른 쪽으로 지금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닥 시장이 이 반등을 하는 원인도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에서 바이오하고 제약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지금 많이 상위권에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이 오늘 2%대 반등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신라젠, 바이로메드, HLB, 메디톡스, 코오롱티슈진, 셀트리온 제약, 제넥신 다 바이오하고 제약 관련된 종목들이죠. 상승률 상위권으로만 이렇게 놓고 봐도 지금 시가총액 제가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으면서도 휴젤도 그렇고 차바이오텍도 그렇고 다 바이오 제약. 그러니까 지금은 바이오 제약 관련된 종목들이 코스닥에서 굉장히 이제 뜨거운 움직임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 단기 매매 그리고 초단타 매매를 할 때는 이런 쪽으로 접근을 해도 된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정도 간단하게 이슈하고요. 그리고 황사하고 미세먼지 관련된 테마주들 당분간 계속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지금 코스닥에서는 바이오하고 제약이 제일 핫하다라고 하는 거, 이 정도까지 점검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